근데 이렇게 말하니까 어떤 분은 조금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경추 7개잖아요. 왜 경추 8번이 있는 거죠? 네, 그 이유는 이게 뼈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요. 경추 신경입니다. 그래서 흉추나 요추 같은 경우에는 다 뼈 하나에 한 쌍씩의 신경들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 경추만큼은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1번 경추에서 위하고 아래 두 쌍의 신경이 빠져나옵니다. 그래서 1번 경추의 위에 1번, 아래 2번, 그 다음부터 7번까지 3, 4, 5, 6, 7, 8 해가지고요. 총 8개, 그러니까 하나가 더 있는 거죠. 바로 경추 1번 뼈 위도 같이 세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요. 경추 1번, 2번, 3번, 4번, 그리고 8번은 어때요? 찾기가 좀 쉽죠? 분명하죠? 그 얘기는 바로 이 부분들이 경추에서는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. 굉장히 강한 힘도 이 부분에 쏠려 있고요. 이 부위에 질병이 잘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질병이 생기면 여러 가지 아주 복잡한 문제들이 생겨나게 됩니다. 그래서 1번, 2번, 3번, 4번, 8번을 잘 치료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보충 설명을 드리면 아까 그러니까 흉추 2번부터 4번은 우리 골반을 안정화시키고 고정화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또 우리 심장이 튼튼하다면 골반도 튼튼해지고요. 골반이 만약에 비뚤어지면 어떻게 될까요? 심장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. 이렇게 좀 복합적으로 생각하면서 우리 인체를 바라보고 진단하고 치료한다면 그야말로 명의가 되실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열심히 연구하시고 노력하시고 치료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손가락이 똑바로 되어 있는지 아니면 휘어졌는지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. 휘어졌다면 바로 그 부위가 문제가 있는 부위인 거죠. 그래서 바로 그 관절 부위를 생각할 수도 있겠죠. 만약에 요 끝에 있는 여기가 휘어졌다. 첫 번째 관절이 휘어졌다. 그러면 참고로 우리 손가락을 보고 어떻게 오장육부를 진단하냐. 여기 있는 표를 한번 보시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 특수자침법입니다. 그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하나의 혈자리에다가 치료하고 싶은 거죠. 치료 효과를 높이고 싶은 거죠. 그리고 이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것 같긴 한데요. 원래 혈자리는 좁쌀만한 크기입니다. 아주 작은 크기죠. 그러니까 저도 못 찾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찾아가지고 굳이 침을 놓을 필요도 없죠. 놓기도 쉽지 않습니다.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아니면 그 혈자리 쪽이 막히거나 그러면요. 그 좁쌀만하던 혈자리가 대략 이 정도만한 크기는 됩니다. 그러니까 한 500원짜리 동전만한 사이즈로 커져 버립니다. 그러므로 좀 더 내가 세게 자극을 줘가지고 치료 효과를 높이고 싶다 할 때는 오방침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건 역시도 마찬가지로 좀 더 강한 자극을 줄 때 사용하고요. 또는 화상이라든지 동상이라든지 아니면 심한 외상을 입었을 때 이 방법을 응용하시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은 아주 편하게 또 치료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
다음 이 시간부터 같이 배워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배우신 걸 잘 기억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걸 활용해서 여러 가지 질병들을 치료할 수 있는 혈자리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여기까지만 배우셔도 스스로 추리하고 또 계산해서 치료하실 수 있는데요. 처음 시작할 때는 좀 어색하고 힘들 수 있잖아요. 잘 좀 막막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이렇게 한번 같이 연습을 해보시죠. 그렇게 한다면 좀 더 빠르게 치료 실력을 향상시키실 수 있을 겁니다. 샘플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약 200편 정도의 인강으로 진행되는 치료자 과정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아래쪽에 있는 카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